자, 39번. 수열 AN에 대하여, 자, 이거 개념센에서도 이런 유형이 나왔던 것 같은데, 자, 로그 2의 AN은 2n-1이라고 했어. 자, 이때 시그마 k는 1에서 10까지 ak는 3의 2의 p제곱 마이너스 2를 만족시키는 실수 p의 제곱의 p의 값을 구하라. 자, 우선 보자. 로그 2의 an은 2n-1. 여기에서 우리가 뭘 해야 되느냐면 로그의 성질을 이용을 해서 an을 구해야 되는데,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그냥 an은 2의 2n-1제곱인 거야. 자, 그럼 이제 이게 무슨 수열일까라는 건데, 자, 주어진 식의 형태로 봐서 얘는 등차 수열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 얘는 등비 수열일 가능성이 큰데, 자, 등비 수열은 보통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어? 자, 등비 수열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가 바로 AR의 n-1제곱의 형태죠. 그래서 이 식을 바로 이런 형태로 맞춰주는 거야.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자, 공비를 찾아야 되는데 n-1의 형태가 아니잖아. 그래서 자, 여기다가 n-1의 형태로 맞춰주는 거예요. 어떻게 맞춰주느냐 하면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여기다가 이걸 식을 변형을 시켜봐도 좋고요. 아니면은 자, n에다가 1을 한번 대입을 해봐. N에다가 1을 대입을 하면 자, 어떻게 돼요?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첫째 항이 자, 첫째 항이 A1이 2야, 2. 그리고 2를 대입을 하면 4-1은 3이어서 2의 3제곱이 돼. 즉 무슨 얘기냐 하면 공비가 2의 제곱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A 곱하기 R 제곱에 n-1이 되는 거지. AR의 n제곱. 자, 정리를 하면 A 곱하기 4의 n-1제곱이라는 일반항이 나오는 거야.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제 질문이, 자, 그러면은 문제는 시그마 k equal 1에서 10까지 AK라고 했잖아. 그죠? 그럼 이거는 뭐야? AK가 지금 등비수열인데, 그럼 얘는, 이 문제는 이건 무슨 뜻이야? 등비수열에 뭘 묻는 거다? 합을 묻는 거지. 몇 항까지? 10항까지 합을 묻는 거잖아. 자, 그럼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쓰면 되겠죠. 자, 공비가요, 1보다 크니까 R-1분의 A 곱하기 R의 10, <laughs> R 썼다. 자, R의 10제곱 마이너스 1 계산하면 되겠지. 자, 4 마이너스 1은 3이고요. 2 곱하기 괄호 4의 10제곱 마이너스 1인데, 자, 이걸 다 계산하라고 했잖아. 아, 아니. 보면, 근데 이제 문제가 2의 p제곱이니까 얘를 다 2의 거듭제곱으로 고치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4가 2의 제곱이니까 2 곱하기 2의 20제곱이 되겠지. 2의 제곱에 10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면 나머지 얘도 2의 1제곱이니까 이것까지 다 계산을 해줘야 되니까 2의 21제곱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문제랑 비교를 해보면 P 자리에는 21이 있는 거죠.